충북애국국민운동연합 오천도 대표가 지난 8월 말 지역경제를 외면하고 거제연찬회를 다녀온 청주시의회의 각성을 촉구하는 퍼포먼스를 4일 오전 청주시의회 1층 계단에서 벌였습니다. 청주시 의원들이 열심히 일해주길 바라는 의미에서 빗자루와 삽을 들고 퍼포먼스에 나선 오 대표는 기자회견 전에 미리 작성해온 청주시의원은 들어라 라는 A4용지 한 장 분량의 입장문을 청주시의회 본관 계단에 일일이 붙였습니다. 오 대표는 연찬회는 갈 수 있지만 청주시 유권자들이 뽑은 시의원들이 지역경제를 외면하고 거제 연찬회를 가면서 거제 지역사회는 많은 돈을 벌었을 것이라고 꼬집었습니다. 오 대표는 지난 6.13 지방선거에서 청주시의원들은 85만 유권자들에게 지역경제를 살리겠다고 공언했다며 그런데 국민의 혈세요, 청주시민의 세금이요, 골목상권의 피눈물이요, 알바생들의 등록금이자 식당가의 눈물이고 장날 장터에서 나온 할머니들의 채소값을 지역상권을 외면한 채 타 지역에서 펑펑 쓸 수 있는가라고 되물었습니다. 오 대표는 청주시 미원면이 고향인 한 사람으로 내 고향 청주가 살맛나는 곳이 되어주길 바란다며 이번 일을 시금석으로 삼아 거듭나는 청주시의회가 되주길 바란다고 촉구했습니다. 오 대표는 청주시의 의장이 시민에게 공개 사과를 하지 않을 경우 청주시의회를 다시 찾겠다고 말했습니다. CBMTV 경철수입니다.
또 저도 충청도인으로서 우리 고향이 발전하기를 바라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기도 합니다. 지금 제가 여기 온 이유는 지난번에 우리 청주시의회가 거제시로 갔다는 소리를 듣고 청주시도 연찬해야 할 장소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청주시에 안 하고 여기 거제시까지 갔다. 그러면 청주시민 85만이 유권자 아닙니까? 시의원 한 분 한 분마다. 근데 그분들한테는 분명히 지역경제 살리겠다고 얘기했을 텐데 그 돈을 가져가서 유권자도 없는 거제시에서 쓴다는 거는 말이 안 되는 소리 아닙니까? 물론 연찬회는 할 수가 있어요. 연찬회를 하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. 재량사건 거기도 제가 관여하고 싶지 않아요. 왜냐하면 그분들 한 분 한 분이 지역 다니면서 유권자들하고 약속한 게 있을 거 아닙니까? 다음서부터는 이 시의회 시의원들이 하는 일들을 제대로 좀 알고 우리 청주시 예산이 밖으로 새나가는 일이 없도록 우리 시의원들이 잘해주길 일 열심히 하라는 차원에서 삽하고 빗자루까지 사왔습니다.
이번에 이거를 지적하지 않으면 4년 내내 또 그럴까봐 미리 지적하고자 오늘 기자회견을 갖게 됐습니다.